여기 먹잇감의 동선을 파악하여 은밀하게 접근 중인 흐웨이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순식간에 속박을 마친 뒤 움직이지 못하는 녀석의 뒷덜미를 물어뜯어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아니 이거 뭐 다른 챔피언 걸리는 거 아니요?
같은 흐시 집안이지만 다른 길을 선택해 서로 적으로 조우하게 된 흐웨이. 이에 흐웨이는 흐웨이의 속박을 유도해 먹잇감들을 끌어들인 뒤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아당겨버리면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아니 나 왜 테리야?
석봉이 어머니가 떡을 썰고 흐웨이가 붓으로 글을 쓰는 사이 bottom에 갱을 온 키아나. 이에 흐웨이가 정확히 먹잇감들의 가운데에 속박을 날려버리면서 이 모든 게 계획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뭐지? 아!
일부러 속박을 뺀맞춰 도망갈 곳
어!
쪼물딱.
어!
직스가 자리를 비운 틈을 타 라인을 압박하는 교활한 녀석들. 하지만 3200km 떨어진 거리에서도 싸대기를 때릴 수 있는 흐웨이에게 녀석들은 그저 먹다 남은 삼각김밥에 불과했습니다.
오, 데미지 쌀발한데? 이런 느낌.
계속되는 서포 차이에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bottom 녀석들. 이에 흐웨이가 케이틀린한테 갈리오 W를 던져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그렇지, 잡았다.
쪼물딱.
나이스 샷.
서당계 3년이면 귀엽다는데 방금 케이틀린이 숨진 것을 보고도 학습이라는 것을 할 줄 모르는 우매한 녀석. 이제 흐웨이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뭐야? 어? 나 왜 죽었어?
성장을 마치고 성충이 된 흐웨이는 갈리오 W를 던질 수 있게 되는데 표적이 된 먹잇감은 처음 당해보는 공격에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하고 숨을 거뒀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쪼물딱.
응.
이때 홀로 남은 흐웨이가 발버둥 쳐봤지만 흐웨이를 쓰러뜨리는 것
아니 나 WW 썼는데, 아니 이게 WW 썼는데 WW 아니 이게 WWQQ 썼는데 뭔가
빠박 빠박 빡빡 빡. 어디서 새가 지저긴다 했더니 미드에서 새똥을 지르고 있는 냉동치킨. 이에 흐웨이가 궁극기를 날려버리면서
아! 아!
흐웨이는 빡대가리입니다. 이따금씩 자신의 존재를 까먹기도 하는 멍청한 녀석이죠.
어? 이게 뭐지? 나 오른이야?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드이거늘 미개한 생명체 아니랄까봐 킬에 눈이 멀어 top으로 모여드는 무지몽매한 녀석들.
너네 미드 나간다? 뭐야? 아니
여기 먹잇감의 동선을 파악하여 은밀하게 접근 중인 흐웨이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순식간에 속박을 마친 뒤 움직이지 못하는 녀석의 뒷덜미를 물어뜯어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쪼물딱. 맛있다.
흐웨이는 수학자입니다. 케이틀린이 사용하는 저격소총인 TIG-21의 정확한 피해량을 짧은 순간에 계산하더니 죽지 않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대신 맞아주는 흐웨이.
어! 어! 와우. 초가스보다 많이 넣었다. 끝.